네, 오늘 제가 남자 인물 한 명 준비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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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느껴지는 거 그대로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유, 한숨밖에 안 나온다 진짜. <laughs>
안 좋은 건가요?
어? 어, 조금 어, 근데 막 답답해. 막 신경질이 나고 있잖아요.
예.
막 짜증이 먼저 막 열이 올랐다 내렸다네. 일단 한번 봐볼게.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물어보고.
예.
어. 다 열어보고 방 갈아보셔. 다 천이 돕는 성수님들, 많이 돕는 신령님들, 다 신의 답이 받으시고 이내도 합의동침 받으셔서다가 벙 같은 신령님들, 초록 같은 내 할머니들, 다 호령 같은 장군님들, 세배 같은 애기씨들 합의동침 받으시고 다 에휴, 다 유월하고 열 하루날에 혹시 성 물어봐도 돼요?
분씨예요.
문씨요?
예.
응. 문씨에도 다 대한가중 옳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 신에게 다 옳은 공수천문 내려주세요. 할머니들. 어, 이 사람은 왜 날개가 부러졌다 그래? 응. 날개가 부러졌다 지금 그러시면서, 아휴, 이 사람을 말을 하니까 먼저 제일 먼저 날개가 부러졌다. 어, 날개가 부러졌다 그러시고, 어, 천불이 나고 있잖아. 열딱지가 나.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은, 어, 이렇게 이 사람이 지금 입설에 기설에 많이 올라 있고, 어, 간사스럽네. 왜 할머니가 간사스러운 놈이다 그래.
음, 네.
응, 간사스러운 놈이다 그러시고, 어, 이 사람 지금
네.
왜 이렇게 욕을 얻어먹고 있어? 어?
네, 맞아요.
욕을 겁나 많이 얻어먹고 있어.
네.
여기저기서 아주 아주 간신뱅인 것 같아. 어, 이 사람 있잖아. 음흉하고 있잖아. 음흉하다 지금 그러시고, 어, 짜증날라 그래 이 사람 이야기를 하니까. 머리는 좋고 영리하고 싹싹해. 근데 있잖아, 아주 능구렁이 갖고, 어, 쉽게 따지면 이쪽 편도 들었다가 저쪽 편도 들었다가 자기 실속만 챙기는 사람.
네.
어? 자기 실속이 너무 커. 그리고 있잖아, 어, 이 사람 돈 받고 뭐를 하나 봐.
진짜요?
어, 막 돈을, 돈도 왔다 갔다 한다? 돈도 왔다 갔다 하면서 돈도 받아먹고 그랬나 봐, 이 사람이. 그래서 쉽게 따지면 이 사람이 돈 받고 뭣도 해주고 뭐를, 근데 이 사람은 왜 돈이 왔다 갔다 하지? 사람을 만나서, 나 그냥 나온 대로 이야기할게. 우리 할머니가 그냥 나 이것저것 풀라면 안 되니까 일단은 나온 대로 이야기를 할게요.
예. 예. 네.
사람을 만나서 수닥수닥 하고, 어, 돈 받아, 돈도 왔다 갔다 이 사람이. 돈도 있잖아. 비리의 돈 쉽게 따지면, 아니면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줄 테니까, 어, 내가 되게 해줄 테니까 하면서 돈도 받은 것도 많아. 챙긴 것도 많아 놓고, 어, 욕심이 많다. 간사스럽다 그래. 그리고 자기 이익을, 자기 이익을 많이 챙기는 사람. 응.
아,
그리고 있잖아. 자기 이익에 딱 자기가 무슨 뭐를 하든 들어서 이게 안 되잖아? 그러면 틀은 사람. 이렇게 자기만 아는 사람.
어,
응? 정말로 있잖아. 혼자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자기가 혼자 있잖아.
예.
이 사람은 진짜 이거 이 사람 말뛰지.
예.
어, 아주 혼자서 미친 듯이 뛰는 사람이야. 어? 이거 자기가 싫으면 있잖아. 아, 양심에 털났단다, 이 사람은. 왜 그러지? 양심에 털났고 진짜 그 털난 거를 있잖아, 있잖아. 아주 다 뽑아물고 싶어. 그 정도로 이 사람이 머리가 영리하고 비상해.
아,
어, 자기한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자기한테 이익되고 자기가 쓸 수 있는 자리면은 이 사람이 있잖아.
네.
꼭 간첩 아닌 간첩.
네.
어? 어떻게 보면 빨갱이 같기도, 예를 들어서 그 정도 비리가 좀 많다 그래, 이 사람은. 근데 이 사람이 올해, 에?
판사인데, 이분이. 판사예요, 판사.
판사?
예.
근데 이 사람 참, 아, 그럼 정치하는 사람, 아, 판사.
예.
어. 근데 왜 이 사람이 여럿이서 있잖아.
예.
모임이 돼 있다.
네.
어, 여럿이서 모임이 됐고, 이 사람이 지금, 이 사람 마음이 지금 그렇다.
예.
내가 여기에 손을 댈까 저기에 손을 댈까, 어, 이 사람 편을 들을까 저 사람 편을 들을까 많이 망설이기도 많이 했다 그래.
네. 음,
근데 이 사람이 머리를 지금 잘못 쓰고 판단 사항에서 이렇게 자기한테 이익된 것만 찾아서 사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음,
절대 있잖아, 자기가 손해보는 짓거리는 안 해, 이 사람은.
네.
그리고 그냥 자기 입맛에 맞아야 돼.
네.
자기 입맛에 안 맞고 있잖아, 자기한테 조금만 있잖아, 피해를 주잖아. 그럼 이 사람은 칼같이 내려치는 사람이야.
네.
어, 그래서 이 사람이 올해는, 아, 이 사람은 올해 을사년에 들어서는 별로 운때가 좋지가 않아. 이 사람 구월달, 시월달, 구월, 시월 이 사람 별로 좋지가 않다 지금 그러셔. 그리고 이 사람이 내려와야 된다. 내려올 일이 있어. 나 모르겠어. 아무튼 좀 내려올 일이 있다 지금 그래.
언 구월, 시월이에요?
어, 구월달. 빠르면 팔월달인데 몰라. 구월 시월이다 그래.
예.
이 사람한테 구월 시월에 올해 별로 수가 좋지가 않아. 그래서 구월 시월이면 이 사람도 있잖아. 말 많고 탈 많고 이놈아 네가 지금은 땅땅 때렸지만 있잖아. 너도 이놈아 땅땅 당할 일이 있다 지금 그러셔.
아, 진짜요?
어. 지금 그래. 나 모르. 나 그냥 나온 대로만 이야기해.
그 이분이 이제 지금 심판을 한, 심판을 하는 역할이잖아요.
아,
그럼 이제 이분도 이제 심판을 받을 날이.
어. 어, 너 또한 땅땅 받을 일이 있다. 분명히 이 사람 있잖아.
와, 충격적인데요, 이거?
어, 나올 일이 있어. 내려앉을 일이 있어.
어,
그 내려와야 돼, 이 사람이 지금.
음, 내려오라고 하는 지금 그 어떤 성원들이 엄청 많아요.
어? 응. 응. 그래야지만 누가 쉽게 돼서 뭐 대통령이고 지금 이, 이분이 지금 그 윤석열, 윤, 저기 윤 대통령 저기 하는 거야?
예, 천명 심판하고 있어요.
아, 이거 짜고 고스톱이네, 이 사람.
예.
응?
진짜요?
응. 이거 짜고 있잖아. 이 사람이 내려와야지. 누가 대통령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있잖아. 아휴. 이놈아, 너도 땅땅 당할 일이 있다. 이게 이 사람도 쉽게 따지면은 경찰서라, 아니 우리나라 대통령도 뭐 지금 뭐 재판받고 하는데 이 사람이라고 재판 못 받아? 그죠?
그렇죠, 맞습니다.
어. 근데 이 사람도 분명히 그럴 날이 있다. 지금 그러셔. 이 사람 구월달 시월달 돼봐. 세상 없어. 이 사람도 있잖아. 시끄러운 일이 많을 거야.
어,
지금은 이 사람이 자기가 지금 최고인 줄 안다?
네.
어? 지금은.
예.
근데 나중에는 이 사람 분명히 세상 없어도 이 사람도 똑같이 당할 일이 있다. 지금 그러신다, 할머니가.
좋습니다. 좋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
예.